네, 안녕하세요. 롯데제과 마케팅팀에서 근무하는 하대리.
박책임입니다.
날씨가 좀 많이 선선해진 것 같아요. 어떠세요?
네, 선선해졌네요. 네.
네, 완연한 가을 날씨로 이렇게 선선한 바람이 불고 있는데 가을 하면 식욕의 계절이잖아요.
그렇죠. 식욕의 계절.
네, 책임님도 요새 업무 보시다가 출출하신지 계속 과자 바구니를 찾으시는데 이렇게 선선한 바람이 불 때면 <laughs> 풍성한 식감을 자랑하는 파이 제품이 생각이 나잖아요. 네, 책임님 어떤 제품이죠? 소개해주세요.
뭐, <clears throat> 국민파이 몽쉘입니다.
아, 네, 책임님 한번 먹어볼까요?
먹을 차례 아닌가요? 네, 먹어보죠.
광고 모델이 아이유씨잖아요.
네, 아이유 씨가 직접 써준 친필 메시지죠?
오, 네, 힐링 메시지.
네.
내 맘 가는 그대로 라고 아이유 님께서
너를 만나면 언제나 힐링이라고 써있네요. 네.
글씨도 정말 예쁘게 잘 쓰신.
네, 힐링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음.
응.
아, 굉장히 부드럽네요. 근데 생크림이 더 많아진 거예요, 이게?
네, 확실히 파이의 부분 식감도 되게 촉촉해지고,
음. 촉촉해진 것 같아요.
네, 좀 더 수분감이 강하게 느껴져요.
네, 맛있네요.
네, 맛있어요. 생크림 부분도 좀 더 두께가 두꺼워진 것 같은데요? 어, 근데 책임님, 저는 패키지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 몽쉘 마스코트인 아이유 님께서 이렇게 몽쉘 들고 예쁘게 포즈를 취해주시고 계시네요. 약간 생크림에 폭 파묻힌 몽쉘 이미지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러워 보여요.
저는 전 이미지가 더 좋았어요.
아, 정말요? 전 패키지 좀 보여주시지.
어, 안 가져갔네.
자료화면 나갑니다. 네, 기존 책 패키지도 예쁜데 새로워진 패키지도 부드러운 느낌이 가득할 것 같지 않으세요?
부드러워졌어요.
여기서 잠깐 아이유 씨가 몽쉘 생크림 저희 씨엠송을 불러주셨잖아요.
그렇죠.
네, 광고 음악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광고 음악 듣고 가시죠.
생크림송. 네. 네.
소소하지만 행복합니다. 이 시간도 이 맛도. 완전 부드러워. 치즈케이크가 새로 나왔네?
짠.
짠! 네, 아이유 씨가 들-, 부른 생크림 힐링송 너무 잘 들었습니다.
몽쉘 어디까지 먹어봤어요?
어디까지 먹어봤냐고요?
네.
<laughs> 글쎄요, 저는 우유랑 그냥 몽쉘 까먹는 게 다인데? 아, 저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어봤어요. 여러분, 몽쉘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이십 초에서 이십오 초 정도 돌려보시면 정말 약간 브라우니, 막 만든 브라우니 케이크 느낌이 나요. 그렇게 약간 집에서도 스페셜하게 디저트를 <laughs> 즐겨보실 수 있고요. 저는 전자레인지 정도 레시피 활용해봤는데 책임님 어떠세요?
아, 그렇군요. 냉장고에 넣는 거 좋아해요. 예, 예.
냉장고, 냉동실이요?
냉동실 말고 냉장실.
<laughs> 냉장실.
네. 냉장실이 적당히 차가워져서, 네네.
약간 시원한, 어.
저는 그게 맛있는 것 같아요.
넣고, 한 얼마나 넣었다가 드세요?
대중 없어요. 그냥 넣었다.
<laughs> 그냥 넣었다가 잊고 있다가 출출해질 때쯤.
네, 넣었다가 그냥, 예, 예, 먹고 싶을 때 꺼내 먹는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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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. 약간 저, 제 아는 친구들은 몽쉘 제품을 사서 바로 냉동실을 직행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약간 얼려 먹으면 약간 그게 또 아이스 케이크 느낌도 나고 맛있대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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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맛있어요.
네, 크림도 약간 얼어서 같이 부드럽게 녹아 들어가는 맛도 맛있고, 책임도 언제 녹여 드시거나 아예 얼려 보시거나.
아, 네. 꼭 해보겠습니다.
네, 책임님, 네, 몽쉘 좋아하시잖아요.
하대리님. 좋아하죠, 몽쉘. 사랑하죠. 몽쉘은 사랑입니다.
오늘 시간이 좀 많이 흘렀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.
네.
네, 오늘 새로워진 몽쉘과 함께 했고요. 더 풍부하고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사로잡아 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여기까지 저는 롯데제과 마케팅팀 하대리.
박책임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